안녕하세요. 사 학년 삼 반 학급 회장 후보입니다. 저는 마블 히어로처럼 우리 반을 위해 노력하는 학급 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첫째, 저는 캡틴 아메리카 같은 학급 회장이 되겠습니다. 정의롭고 공정한 캡틴 아메리카처럼 공정하게 친구들을 대하고 약속을 잘 지켜서 모두가 믿을 수 있는 학급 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저는 스파이더맨 같은 학급 회장이 되겠습니다. 스파이더맨처럼 친구들의 작은 목소리도 귀 기울여 듣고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으면 먼저 달려가 돕겠습니다. 셋째, 저는 닥터 스트레인지 같은 학급 회장이 되겠습니다. 지혜롭고 침착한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학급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지혜롭고 올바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아이언맨 같은 학급 회장이 되겠습니다. 철저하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아이, 아이언맨처럼 작은 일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여 책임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뽑아주시면 마블 히어로처럼 공정하고 지혜롭고 준비된 학급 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